아버님한테 테니스 배우셨다고.
아버지가 워낙 좋아하시고 지금도 치시거든요. 적으로 대회도 많이 나가시고 뭐 우승도 하시고 네, 그러셔서 아버지한테 배웠다기보다는 이제 아버지 어머니 따라서 많이 놀러 다녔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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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보러, 그러니까 그때 많이 봤죠, 어렸을 때 따라다니면서. 그때 제가 이제 막 이제 열심히 좀 쳐야 되겠다, 좀 진짜 취미로 잘 해봐야 되겠다라고 한 건 한 30, 한 30 초반?
아버지가 어디서 인터뷰하시는 걸 봤는데 아마추어 테니스 연합회 고문?
네. 아마 뭐 이렇게 뭐 맡으신, 네, 맡으시는 거 많이 있으시고 막 테니스 대회도 여시는 걸로 알고 있긴 네.
시니어 테니스 연맹 부회장 막 이런 거. 그러니까 네, 대회도 막 열고 막 이러시더라고요.
네.
미래의 별 이런 것도 다 관심 많이 갖고 계시고 다 하시는데 아버지 그런 영향 많이 받으셨나 보다.
네.
열정을 다해서 이것저것 많이 도전하시고 이런 거.
<laughs> 성격은 어머니를 더 닮았거든요.
음,
저 누나가 하나 있는데 누나가 이제 성격은 아버지를 닮고
음,
아버지가 또 승부욕이 있으신데 승부욕을 이제 승부욕이 딱 겉에서 봐도 승부욕 딱 있구나라는 느낌이면은 저도 승부욕은 당연히 바둑 기사니까 승부를 했지만 저는 약간 안에서 그냥 처리하는 스타일인데 그건 좀 다르고 근데 아버지도 어렸 젊으실 때부터 좌우명이 인생의 좌우명이 운동량을 최대로가 좌우명이에요.
네. 아, 음.
지금도 아마 네 카톡 아마 그
아버지가 운동량을 최대로?
네, 카톡 저기 뭐야 프로필 저기 보면 운동량을 최대로라고 아마 지금도 돼 있을 거예요.
음,
그래서 네, 운동을 웬만하면 다 해보셨고 다 하시면 또 다 잘하시고 뭐 골프, 탁구, 배드민턴, 테니스 다 그래도 아마추어 상급 고급자 수준까지 다 하시니까 젊었을 땐 뭐 유도도 하시고 뭐 운동 엄청 많이 하셨어요.
대단하시다. 타고난 것도 있으신 것 같아요. 음, 음. 감독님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으셨어요?
저도 이것저것 그냥 좋아하긴 했었는데 그렇게까지 저희 아버지만큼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.
음. 테니스에도 그 바둑의 기풍이라는 게 있잖아요.
네.
테니스도 그런 스타일이,
그럼요. 다 엄청 많죠. 공격적인 스타일로 치려고 하는 편이에요.
음,
같이 치던 사람들은 제가 이제 약간 지금보다는 좀 실력이 약간 아래였을 때 좀 수비 좋고 되게 끈질기다라는 평가를 많이 했었는데 <laughs> 제 생각에 저는 이제 좀 공격적으로 치려고 하는 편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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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좋아하거나 응원하는 선수.
저는 뭐 지금 현역 중에서는 페더러가 그래도 이제 제일 우아하고 멋있게 치고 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선수는 따로 있어요. 옛날 선수고 옛날에 은퇴한 선수인데 그냥 너무 치는 스타일이나 막 되게 멋있어가지고
음,
막 전 라켓도 그 선수가 옛날에 치던 라켓 구해가지고 이제 치고 뭐 패트릭 라프터라는 선수가 있어요.
패트릭.
이제 한글로 치면 라프터라고 해야 되나?
음,
네, 패트릭 라프터.
네.
그 선수가 호주 선수인데 호주 선수고 이제 90년대 말 2000년대 초까지 활동하다가 그때 은퇴하고 이제 뭐 오래전에 은퇴한 선수인데 저는 지금도 유튜브나 그런 그 선수 경기 영상 이제 제가 따로 모아가지고 그냥 네 가끔씩 보면 되게 열정적이고 공격적이고 저돌적인 스타일 그게 멋있어가지고.
음, 음, 음. 예전에 되게 오래전 일인데 바둑리그 끝나고 샤라포바 경기 보러 간 적
아, 샤라포바 경기 보러 간 거면 2004년인데 바둑리그 경기 끝나고가 아니라 아마 그 경기 전에 낮에 보고 바둑리그를 아마 했을 거예요.
있으? 응. 아,
그게 아마 상호 형이랑 둘 때였나 아무튼 2004년이에요.
음, 음.
샤라포바 내한에서 왔을 때 사진도 남아있고.
내 안에 있을 때? <laughs> 좀 유명인들의 경기가 있고 그러면 좀 찾아가서 보고 이런 스타일이세요?
근데 한국에서는 보기가 쉽지 않잖아요.
음,
근데 제가 2년 전에 그 세계 대학생 바둑 대회가 그 영국에서 있었어요.
음,
런던 그 캠브리지에서.
음,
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대신 거기에 이제 가게 됐는데 그때 마침 런던에서 윔블던 경기가 있어서
음,
네, 한 며칠 먼저 가가지고 윔블던 보러 간 적이 있었어요. 그게 되게 지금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죠.
음.
그러니까 테니스 치는 사람한테 윔블던 경기 가서 직관하는 게 거의 꿈이거든요. 그러니까.
아, 그, 막 열기가 엄청나.
그쵸. 그리고 진짜 모든 걸 느낄 수가 그 TV에서 보던 거 느낄 수 그런 분위기나 선수들 치는 거나 다 느낄 수가 있고 그냥 다 좋았어요.
음, 음,
그냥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바둑 진짜 엄청 좋아하시는 분이 한국 기온 와가지고 네, 세계대회 신진서 대 커지 하는 거 직접 이게 보는 거 그런 느낌이랄까?
음. 세계대회 막. <laughs> 음. 어떨 때 좀, 아, 이럴 때 테니스 진짜 막 치고 싶어. 막 이럴 때 있어요.
저는 사실 항상 치고 싶어요. 저는 두세 번 치고 있다고 하지만 저는 매일 치라고 해도 네, 칠 것 같아요.
아, 음,
몸만 받쳐주면. 워낙 좋아하고 재밌고 하니까.
음. 약간 뭔가 이런 테니스만의 매력이 있나 봐요. 바둑 기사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뭔가 조건이 있다던가 그런 거 있어요.
일단 테니스 자체가 워낙 재밌고요.
음,
한번 쳐보면 재밌고, 또, 뭐 실력 차가 나더라도 같이 섞여가지고 재밌게 칠 수 있고, 그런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.
음,
좋은 것 같고.
음.
테니스의 모토가 이제 그냥 즐겁게 오랫동안 치자가 저의 모토라 테니스 칠 때는 승부에는 전혀 연연하지 않아요. 재밌게 치는.
하긴, 딴 것도 스트레스 받는데 지금 바둑이 제일 쉬워요?
그러니까요. <laughs> 바둑이 제일 어렵죠. 바둑이 제일 어렵죠. 지금 제일 어려운 거죠. 네, 쉬운 건 없지만 바둑이 제일 어렵고 얘들이 저도 어차피 뭐 남아있고 여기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졌을 때 아픔을 느껴야 되는데.
음, 음.